우와, 예쁘다.
뭐가 이뻐?
아, 천고의 지혜, 깨어있는 마음. 잠깐 세워달라 그래서 남편이 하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며칠 전에 가을에 빛나는 오촌 조카님 결혼식장에 다녀왔는데요. 열심히 박수도 치고요. 우리 부부는 그러죠. 아, 결혼하는 준비도 참 힘들어. 그치? 서울 북부 지역으로 올라가기도 해서요. 생일 축하 겸 강원도로 여행 가기 좋은 계절이라 오대산 주변으로 찜해 봅니다. 결혼식장에서 탕을 못 먹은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호텔 조식도 북어 해장국이더라고요. 겉모양은 그렇지 않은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고객들이 평창 이 골짜기까지는 오지 않나 봅니다. 이곳 호텔은 전부 태기산 view가 보이는 위치라서요. 골프장 풍경에 가을이 제법 활활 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분위기를 보고 다음날 찾아갈 오대산 선재길에 대한 기대가 부풀었었는데요. 오대산 선재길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뒷자리에 함께 타셔서 여행 함께 하시죠.
오대, 오대, 제일 왼쪽에서 두 번째 자는 모르겠다.
네, 오대 성산이라고 읽습니다.
어, 가려고 저렇게 줄 서 있잖아.
이곳은 월정사 버스 정류장이에요.
우와, 예쁘다.
뭐가 이뻐?
다 떨어졌어. 예쁜 나무들만 몇 개가 있어. 그냥 이 자체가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문을 딱 열고.
오대산은 참 볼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주변에 월정사에 도착을 하고 걸어서 상원사를 갈 수도 있고요. 상원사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적멸보궁. 적멸보궁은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 곳이죠. 그리고 선재길을 타고 내려오는 그 아름다운 풍경을 또 볼 수 있는 곳이죠. 이 산 주변을 편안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는데요. 월정사 주차장에 도착해서 차를 세워두고 상원사까지 걸어서 올라가도 되고요. 상원사까지 버스를 타고 올라가서 선재길을 타고 월정사로 내려오는 방법, 저희처럼 지금 차로 올라갔다가 차로 내려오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혼자 오게 되면 버스를 타고 올라가 사 킬로미터 남짓 되는 편도길을 걸어 내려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 지금 단풍 다 낙엽이 거의 졌어. 낙엽이 거의 졌는데도 이 앙상한 나무들이 또 그 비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버스 승강장 많이 있어요. 완만하게 오르는 선재길, 건너편에는 선재길, 오솔길이 멀리 보입니다만 가을에 태어난 여자입니다. 늦가을에 태어난 여자예요. 일주 정도 일찍 왔어야 됐었다. 아, 진짜.
옆에 앉아가지고 계속 한숨만 쉬네. 에휴.
약 삼 킬로미터 앞
야, 한숨 바이러스가 옮겨진다고. 여기는 구간 구간 너무 예쁜 이렇게 터널처럼 찻길이 조성되어 있어서, 어?
빠른 가방을 가면 두 시간 넘게 걸리겠어.
야, 빠른 걸음으로 가도 진짜 두 시간은 넘게 걸을 것 같아. 왕복 구 킬로미터 정도가 나와. 간간히 남아있네. 이 과들 말랐는데 사람들 막 걸어오고 있네. 자기 이렇게 선재길이 다 연결이 돼 있어. 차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야. 보통 그런 코스를 많이 잡아. 어, 여기 상원사다.
상원사 입구이면서 비로봉과 적멸보궁에 오르는 길에 도착했네요. 예년 같은 마음이었다면 이곳에서 걸어 내려갔겠지만 따뜻한 차 한 잔 사서 들고요. 상원사를 올랐네요. 넓고 깊게 뻗은 구상나무와 전나무가 우울창창하네요. 부도탑 주변을 먼저 올랐는데요. 주변에는 단풍은 다 졌지만 그래도 붉게 남아있는 몇 개의 단풍 아래서 눈이 호강합니다. 세조가 상원사를 자주 들렀다고 하죠.
아, 천고의 지혜, 깨어있는 마음. 와,
조카 단종을 처단한 세조. 이곳에 와서 하늘에서 내려온 관세음보살도 만나고 또 다른 일화로는 목욕하면서 문수동자를 만나서 창명을 치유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죠. 아무리 뭐래도 폭군의 군주를 미화시킨 점은 없지 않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돌담에 늘어뜨려 이렇게 심어도 예쁜 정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목소리 색깔 예쁜 거 봐봐. 음, 세상에. 여기는 짱짱하구나.
문수보살이 모셔진 상원사는 깨달음의 성지이죠. 제가 이날 일곱 개의 박사학위를 취득했다는 자연스님을 만난 것 같아요. 지금 뒷모습 보이는데요. 걸어가시는 분. 월정사의 교육국장이시니 상원사에도 들리실 수 있었겠죠. 같은 방향으로 따라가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저는 이 실단풍을 보기 위해서 향하고 싶었던 위치였어요. 늦게 찾아온 가을 손님을 서운하지 않도록 반갑게 맞아주는 실단풍 모습에 또 감사함을 전합니다. 상원사에는 또 특별한 국보가 하나 있죠. 우리나라 동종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종인데요. 조선 초기에 안동 누문에 걸려 있던 것을 상원사로 옮겼다고 합니다. 오대산 상원사에 가시면 동종의 그 무늬의 우아함을 한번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월정사로 내려가야 할 것 같아서 아쉬움에 삼배를 올렸습니다. 여기저기 흔적을 남기는 게 절에 왔다는 표시인 것도 같아서 저는 참 편안하고 좋습니다. 공기 좋은 곳에 와서 기계적인 움직임에 심쿵하지 않는 남편을 보면서 참 딱했는데요. 혼자 잘 놀아보려고요.
아, 여기가 섭다리예요, 섭다리. 잠깐 세워달라 그래서 남편이 하도 지금 차 타고 내려오는 게 너무 아쉬워서 여기 좀 내려달라고 했어요. 요거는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섭다리래요. 거의 중간쯤 월정사 와 있는 지점이에요. 이제 월정사 한 이 킬로미터 남겨놓은 지점이거든요. 사람들이 영상도 많이 찍고 또 진짜 김밥을 들고 와야 하는 분위기, 오늘 같은 날. 한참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 섭다리 같은 경우는 나룻배를 띄울 수 없는 저렇게 좀 낮은 강에 만든, 임시로 만든 다리거든요. 잘 썩지 않는 물푸레 나무나 버드나무로 기둥을 세우고 소나무나 참나무로 만든 다리인데요. 다리 보시는 것처럼 다리 상판 위에 솔가지나 작은 나무 등의 잎이 달린 장가지를 엮어서 이제 그 위에 흙을 덮어서 만든 다리입니다. 아, 옛날 그림 보세요. 예, 섭다리는 해마다 가을걷이가 끝나는 시월 십일월에 마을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서 이제 겨우내 강을 건너는 다리로 이용된다고 하고, 어, 여름이 되면서 홍수가 나면 떠내려 가기도 하니까 이별다리라고 한답니다. 아, 이별다리네요.
이곳은 일급수 지역인 오대천의 한 줄기인데요. 오대천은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오대산에서 발원하여 남쪽으로 흘러 남한강으로 흘러가는 하천인데요.
아, 여기서 김밥 먹고 가면 딱이겠네.
오대산 수정암 옆에 샘이 있는데 색과 맛이 보통과 다르고 그 무게 또한 밀도가 높아서 우통수라고 한다고 하네요. 우통수는 금강연이 되고 한강의 근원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금강교를 건너고 있는데요. 건너면 월정사가 나오죠. 이 금강교 주변에 금강연이 있는데요.
어디?
물이 샘솟고 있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등용하는 사람들의 기운을 좋게 하는 명당자리라고도 합니다.
어디? 아, 팽이 같은 건데.
금강교 아래에 멸종 위기종인 열목어를 인공으로 풀어놓아서 번식시켰다고 하더라고요.
오, 되게 크다. 어, 봐봐.
분명히 화면에는 잡았는데 편집하려다 보니 크게 보이질 않아서요. 그래서 제가 검색해서 열목어 올려두겠습니다.
여기 단풍 예쁘다. 아, 여기는 아직 살아있네.
여러분, 월정사에 가면 봐야 할 세 가지가 있대요. 그 첫 번째로는 새벽에 쏟아지는 하늘의 별들의 향연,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한 기운 좋은 금강연.
천왕문.
금강연은 등용하는 사람들이, 학생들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은 기를 내뿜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적광전. 지금 이곳은 천왕문인데요. 천왕문 지나면 여기 예쁜 단풍나무 지나치지 마시고 기념 촬영하세요.
너무 예쁘다.
너무 멋졌어요.
나 여기 너무 돼. 여기 셀카 찍어야 돼.
남편하고 따로따로 다니고 있었고요. 남편이 사진을 계속 안 찍는다 그래서 혼자서 찍고 셀카로 잘 놀았습니다. 월정사 가면 꼭 봐야 하는 세 가지 적광전 얘기하다 말았죠. 적광전은요, 삼국유사가 말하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명당이래요. 어, 따뜻하고요. 바람이 잘 들지 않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붕에 보면 다른 데는 다 눈이 쌓여 있는데 적광전 지붕에는 눈이 녹아내려 있죠. 자연스님의 영상을 자주 보는데 명당 맛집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좋은 기운의 포인트가 많아서 음, 좋은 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적광전 법당 주변에 머무르면서 소소하게 돌을 주워서요, 어, 소원을 빌기 위해서 또 작게 작게 탑을 쌓아 봅니다.
하고 싶은 일 순탄하게 잘 풀리게 해주시고, 남편 기력 있게 좀 해주시고, 아 진짜 한숨 좀 안 쉬게 해주시고, 시어머니 편안하게 아프시지 않고, 남편 어디 가서 싸움 딱 되지 말고 편안하게 일 처리할 수 있도록, 지산이 순탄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는 좋은 인연 겨울에 집중할 수 있게 오늘 생일을 맞아서 어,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늦은 가을이었지만 좋은 기운을 얻어와서 긴 겨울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겨울 되세요. 감사합니다.